여러분 안녕하세요. 사회 Flipped Classroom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현재 사회 2단원 우리 경제의 성장 과정에 대해서 학습을 하고 있고요. 이전 시간에는 우리 경제가 어떤 단계를 거쳐서 발전해왔는지 살펴봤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경제 성장을 위해서 정부, 그리고 기업, 개인이 어떤 노력을 했는지 선생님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책을 딱 옆에 펴고요. 72쪽입니다. 중요한 부분에는 표시를 하고 책에 없는 내용은 책 옆에 필기를 하면서 강의를 듣도록 합니다. 자, 오늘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요. 우리 보현이 체육하다가 다쳤는데 다행히 인대가 늘어났다고 합니다. 조금 치료를 하면은 낫는다고 하니까요. 정말 다행이죠. 그리고 대현아, 학교 오기 싫다고? 그래도 어쩌겠노, 와야지. 그자, 내일 보자. 그럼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제 성장을 위해서 국민들의 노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960년대에는요, 우리나라가 아직 잘 못 살 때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 2만 명이나 되는 광부와 간호사가 독일에 가서 일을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독일에 가서 일을 하면서요, 벌어오는 외화가 어마어마했다고 하는데요. 이 외화를 이용해서 그 경부고속도로 있죠. 우리 서울과 부산을 연결하는 경부고속국도를 만들었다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이렇게 2만 명의 광부와 간호사가 독일에 가서 많은 외화를 벌어왔습니다. 60년대요. 네, 그리고 70년대 국민들이 어떤 노력을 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70년대는요, 중동 지역 여러분들 알죠? 사우디아라비아나 아니면 아랍 같은 중동 지역에 건설 붐이 불기 시작합니다. 건설 붐이 불면서요, 근로자들이 중동 지역, 사우디나 아랍 같은 서아시아, 서남아시아 지역으로 가서 외화를 벌어왔습니다. 그리고요, 1970년대에 우리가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새마을 운동인데요. 박근혜 대통령의 아버지였던 고 박정희 대통령이 진행을 했던 새마을 운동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새마을 운동은요, 우리 마을을 새롭게 만들자라는 뜻인데요. 그러면 설명을 더 하기 전에 새마을 운동 노래, 주제가가 있었어요. 주제가를 잠깐 듣고 다시 오도록 할게요. 자, 노래 큐.
새벽종이 울렸네. 새 아침이 밝았네. 너도 나도 일어나 새 마을을 가꾸세. 살기 좋은 내 마을 우리 힘으로 만들세. 초가집도 없애고 마을길도 넓히고 푸른 동산 만들어 알뜰살뜰 다듬세.
가사에 집중하세요. 가사.
내 마을 우리 힘으로 만들세.
자, 중독성 있죠? 자, 따라 불러보세요. 부모님한테 들려주고.
서로 서로 도와서 땀 흘려서 일하고 소득 증대 힘써서 부자 마을 만들세. 살기 좋은 내 마을 우리 힘으로 만들세.
장난 아니죠?
모두 굳세게 싸우면서 일하고 일하면서 싸워서 새 조국을 만들세. 살기 좋은 내 마을 우리 힘으로 만들세.
둘, 셋, 셋. 잘 들었나요? 자, 다음 넘어갈게요. 자, 새마을운동 노래도 들어봤는데요. 농어촌 환경이 개선되고 새마을운동을 통해서요, 사람들이 여러 가지 노력을 했죠. 농어촌의 환경이 개선되고 소득이 높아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요, 산업시설의 기틀을 잡기 시작하죠. 새마을운동을 통해서. 자, 국민들은요, 더 나은 삶을 위해 열심히 일하고 그리고 합리적으로 과소비를 하는 게 아니고 꼭 필요한 것만 사는 합리적인 소비를 했고요. 미래를 위해 저축하는 생활을 하였습니다. 이 국민들이 저축한 돈은요, 은행에서 어떻게 될까요? 은행에 저축한 돈은 은행이 이제 기업에 빌려주는 거죠. 그러면 기업은 은행으로부터 빌린 돈을 가지고 기업을 운영하고 기업을 더 발전시킬 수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경제가 발전하게 된 겁니다. 자, 다음으로요. 경제 발전을 위해서 기업은 어떤 노력을 하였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술을 연구하고 새로운 제품을 개발을 하였죠. 이거는 뭐 옛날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요. 1960년대인가요? 삼성의 그 회장이 있습니다. 이건희 회장의 아버지. 이건희 회장의 아버지. 지금 이건희 회장이 뭐 병세가 뭐 안 좋아졌다, 뭐 좋아졌다, 뭐 이런 이야기인데요. 삼성 회장의 아버지, 원래 삼성 초대 회장이었던 이병철 씨인가요? 고 이병철 씨가 이 기술을 연구하고 개발하기 위해서 그런 얘기도 있어요. 일본에 몰래 가서 그거를 이제 다 뭐 공장 시찰, 일본 공장 시찰을 가서 그걸 다 보고 외워오는 거예요. 똑똑한 애들 몇 명 데리고 가서 그거를 그대로 우리나라에서 했던 그렇게까지 눈물겨운 노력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때요? 우리나라 삼성전자 같은 게 일본의 여러 가지 전자 소니나 뭐 파나소닉 같은 전자회사를 앞지르고 있죠. 대단하죠. 그리고요. 더 나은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 근로자와 함께 협력을 하였죠. 기업을 운영하는 기업가가 근로자와 같이 힘을 합쳐서 노력을. 그리고요, 정부의 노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과 기업의 연구 및 개발 사업을 어떻게 하는 역할이에요? 그렇죠. 지원을 하는 거죠. 지원. 즉, 연구비 돈을 준다는 거죠. 연구비를 지원을 한다. 지원을 했다. 누가요? 정부가요. 그렇죠. 그리고요, 정부가 한 일 중에 하나가 고속국도, 고속도로죠. 그리고 댐과 항만 등과 같은 산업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경제 발전을 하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필요한 시설을 건설을 하는 겁니다. 고속국도 기업에서 건설하지 않아요? 물론 공사는 기업에서 해요. 그런데 돈은 누가 될까요? 그렇죠. 누가 된다고요? 용채 대답해볼까? 그렇죠. 정부에서 돈을 지원을 해주는 거죠. 자, 그리고 댐 같은 것도 마찬가지죠. 댐을 이용해서 뭐 홍수 예방을 하기도 하고요. 전기를 발전시키기도 하고요. 그리고 뭐 원료나 아니면 우리나라에서 만든 제품을 수출입을 하기 위한 항만, 항구 같은 것들도 어디서 만든다고요? 맞습니다. 정부에서 만들고. 네, 그리고 정부의 노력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을 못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일자리를 못 구한 사람들을 위해서 정부가 일자리를 제공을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외국과 교류하면서 우리나라의 우수한 기술과 상품을 홍보를 하기도 합니다. 우리 며칠 전에 박근혜 대통령도 아랍에미레이트 갔다 왔죠. 원자력 발전소 건설을 위해서. 그 원자력 발전소를 어느 나라에서 지어요? 맞아요. 우리나라에서 짓습니다. 예전 이명박 대통령 역시도 원자력 발전소 건설을 위해서 중동의 여러 나라들에 순방을 하면서 홍보 활동을 하였습니다. 여튼 이런 활동들을 누가 한다고요? 네, 맞아요. 정부에서 합니다. 네, 그러면 정부의 노력 중에서 조금 우리가 깊게 살펴봐야 할 내용인데요. 바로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렇게 5년 단위로 이 기간 동안에는 집중적으로 뭐를 육성하자, 뭐를 우리가 지원을 해주자 하는 게 바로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인데요. 이 경제개발 5개년 계획도 앞에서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고 박정희 대통령이 계획을 하고 시행을 했던 겁니다. 1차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은요, 1962년부터 66년까지 이루어졌고요. 에너지원과 기간산업을 확충하였죠. 기간산업은 산업의 바탕이 되는, 산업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산업들을 이야기를 하는데요. 대표적인 게 발전소 같은 것들이 있죠. 발전소. 왜? 전기가 있어야지 산업 시설을 구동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1차에서는 에너지원과 기간산업, 산업의 바탕이 되는 이제 산업을 확충을 하였고, 그리고 기간산업 설명이 나오죠. 여기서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철강, 석탄, 전력, 조선업 등 다른 산업을 발전시킨 데 꼭 필요하며 한나라 산업의 기초를 이루는 산업이 되겠습니다. 선생님이 설명했던 거. 다음으로요. 2차 경제개발 5개년 계획입니다. 아, 혹시나 우리 다솜이들 중에서 이거 지금 선생님 이거 외워야 돼요 하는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요. 외우지 마세요. 우리 세민이 외우는 거 아니다. 그냥 아, 그랬구나 하는 것만 보세요. 자, 67년부터 2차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을 시작했는데요. 식량을 자급자족, 즉 농사 기술을 발전시켜서요. 우리가 벼, 논농사 있죠. 벼 같은 거를 우리나라 안에서 해결할 수 있도록 식량의 자급화를 추진하였고요. 그리고 공업화를 본격적으로 추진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요, 산업단지와 고속도로를 건설을 하죠. 고속도로, 경부고속도로 가장 대표적인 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3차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경제를 자립합니다. 경제를 자립했다는 게 이제 우리나라가 경제 발전이 많이 돼서 다른 나라로부터 크게 지원을 받지 않아도 우리가 스스로 발전할 수 있는 경제 자립을 했고요. 그리고 우리 앞에도 살펴봤던 중화학공업입니다. 중화학공업, 중화학공업, 중화학공업 기억나죠? 무거울 중, 그죠? 철강, 그리고 뭐 제철, 뭐 그리고 배 만드는 거, 그리고 석유를 이용해서 여러 가지 물건들을 만드는 그런 활동들, 중화학공업을 육성하였습니다. 그리고 건설 근로자를 해외에 파견을 해서요. 그때도 아까도 살펴봤다시피 중동에 우리 건설 근로자들을 파견해서 여러 가지 건물들을 지었습니다. 건물들을 지으면서 외화를 벌어왔죠. 그죠? 자, 다음 4차입니다. 이제 자력으로 성장하며 아까 연장이죠. 기술을 발전시키기 시작하였습니다. 네, 여기까지 경제개발 5개년 계획 4차까지 살펴봤고요. 물론 뒤에 더 있습니다. 불과 몇 년 전까지도 진행을 하였었고요. 자, 그리고 그러면 이번에는요, 조금 국민 그리고 기업, 정부의 노력 말고요. 우리나라가 경제가 발전하였는지 알아볼 수 있는 경제 성장을 확인할 수 있는 자료 한번 볼게요. 국민 총소득이라고 하는데요. 자, 우리나라 1인당 국민이 얼마를 버느냐, 1년 동안 얼마를 버느냐, 모든 국민의 번 돈을 이제 국민 수로 나눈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 국민들이 자, 70년대는요, 얼마예요? 이게 9만 원이네요. 9만 원이었는데 이게 점점 점점 높아지기 시작합니다. 70년대부터 쭉 올라가서요. 이 그래프의 기울기가 크다는 거는 그만큼 경제 발전을 많이 이뤘다는 증거가 되겠죠. 2009년에는요, 1인당 소득이, 국민 소득이 2,190만 원 정도 된다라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또 볼 수 있는 게요. 승용차 보유 대수입니다. 70년대에는 6만 대 정도 있었고요. 점점 8만 대, 24만 대 점점 늘어나다가 2009년에는 1,300만 대 승용차를 보유하고 있다. 승용차 보유 대수로도 우리 경제 성장을 확인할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휴대전화 가입자 수도 마찬가지죠. 휴대전화 가입자 수 1998년에는 1,300만 명, 1,400만 명에서 점점 점점 늘어나서 현재 2009년에는 4,700만 명이 휴대전화를 가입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 알 수 있는 게요. 바로 인터넷 이용자 수인데요. 인터넷 이용자 수도 어마어마하게 증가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거의 뭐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인터넷을 활용을 하고 있고요. 이게 2009년 자료니까 2013년 현재는 이거보다 훨씬 더 늘어난 거를 알 수 있겠죠. 이 밖에도 경제 성장을 알 수 있는 게 뭐 상수도, 수도 시설 있죠. 수돗물, 상수도 시설이 얼마나 잘 갖추어져 있느냐. 그리고 의료기관, 병원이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이 있느냐. 이런 것들을 통해서도 경제 성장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요. 우리 경제 성장을 위한 국민들의 노력을 살펴봤고요. 학교에서는요, 선생님이 옛날 신문을 준비를 했습니다. 옛날 신문을 준비해서요, 신문 기사들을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이 기사들을 보고 어떤 노력을 했는지 여러분들이 모든 친구들과 토의 활동을 하면서 같이 한번 배운 내용을 확인해 보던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수고 많았고요. 오늘 하루 고생했어요. 그리고 내일 6교시에 우리 공개 수업도 열심히 잘해봐요. 다솜이 안녕.